반갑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무브먼트를 보려고 하는데요. 미국 의회가 미국 대통령으로 트럼프 당선을 인준하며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재돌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한 변동성을 동반한 급등과 급락이 언제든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실한 대응법을 알고 매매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일부 전문가들은 알트 지수가 오십을 넘기며 알트 시즌이 이미 시작됐다는 견해도 있는 만큼 선택과 집중을 통해 수익의 극대화를 노려야겠는데요. 특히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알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지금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고르게 주워 담아 분산 투자하며 빠른 판단력으로 수익을 극대화하고 손실을 헤징하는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무브먼트는 상장 당일 급등과 급락이 나왔으나 단 한 번도 상장가 하단으로 밀리지 않고 비교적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행히 지금은 상승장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응할 경우 손실 복구는 물론 수익 전환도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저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막을 올리는 도널드 트럼프 이 기 정부의 취지에 따라 미국 주도의 비트코인 전략 자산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친가상자산 시장이 범국가적으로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 모두 단기 악재와 이슈가 나온다 하더라도 장기적인 우상향 전략을 세우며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 시 백 퍼센트 먹을 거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목표가를 알아보고 그간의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으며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한때 구십 케이 초반까지 밀렸으나 트럼프 취임식을 앞두고 강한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트럼프의 대통령 취임 이후 지지받고 추가 상승할 수도, 혹은 과열된 상승세로 인한 개미털기 구간이 또다시 출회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든 추가 상승하며 십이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변동성에 대비한 알트코인의 진입 타점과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지금부터는 좀 더 구체적인 흐름과 대응 방법 그리고 목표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무브먼트가 드디어 직전 고점 라인까지 당도했는데요. 주요 매물대 상단 안착을 노리고 있는 만큼 이번 이 흐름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만약 이번 흐름에서 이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에는 매우 강한 상승 흐름 한 번 더 노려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지 않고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강한 조정과 함께 밀리면서 무브먼트 역시 동반 하락세를 겪을 경우에는 다시 이 라인대, 즉 쌍바닥 라인에서 일 차 지지력 테스트를 다시 한번 겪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지금은 상장 당시에 나왔던 거래량에 전혀 미치지 못하는 거래량이 나오고 있는 만큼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alt 시즌이 도래하며 시장의 유동성이 무브먼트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이슈의 존재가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당장 눈앞으로 다가와 있는 일월 구일 lockup 해제 일정 때문에 한 번 더 강한 하방 압력을 받을 가능성도 있는 만큼 현 시점에서 진입 타점을 잡기보다는 눌렸다가 가는 자리에서 신규 진입 혹은 추가 매수 타점을 저울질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따라서, 자, 따라서 이 라인에서 진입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은 이 박스권 하단에서 일 차 진입 타점을 잡거나 혹은 현재 라인에서 이미 진입을 했다면 이 박스권 하단에서 지지받는 것을 보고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일 차 목표가 박스권 상단, 그리고 이 박스권 상단을 강하게 돌파할 경우에 절반 정도 털고 나머지 물량 홀딩하면서 추가 상승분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최근 강한 하방 압력을 받으며 저점으로 밀렸다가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고 있는 코인들이 많이 있는데요. 본격적인 alt 시즌으로 진입하기에 앞서 미리 저점에서 상승을 노리고 있는 코인들의 적극적인 진입 타점을 노려보셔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진입 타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무브먼트로 돌아와서, 자, 그럼 최종 목표가는 얼마가 될 것이냐, 상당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투자 포인트인데요. 일단은 최소 이 라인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진입 타점을 잡더라도 최소 두 배에서 세 배 정도까지의 수익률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트럼프가 취임하는 이 시기가 매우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트럼프 취임 이후 강한 변동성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면서 신규 상장 코인의 경우에는 다소 보수적인 진입 타점을 잡고 매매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강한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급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하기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숫자 이 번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설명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비트코인이 급등하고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노리고 있는 시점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은데요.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 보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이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